배움의 길은 꼭 책 속에만 있는 것은 아닌데요. 창조와 나눔, 소통을 주제로 체험학습 박람회가 열려 모처럼 학교 울타리를 벗어난 학생들의 진정한 교육의 장이 됐습니다. 최창순 기자입니다.
잔디밭 위에 모인 삼백삼십삼 명의 학생들. 저마다 운동화 그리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이날 모인 학생들의 정성이 듬뿍 담긴 운동화는 맨발로 공부하고 일을 해야만 하는 아프리카 어린이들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평소에는 많이 생각을 못하고 있었는데 이번 기회에 좀 더 많이 관심을 갖고 네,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
다른 부스에선 색깔을 통해 적성을 알아보는 프로그램이 한창입니다. 모처럼 학교 밖을 벗어난 아이들에게 진로 찾기도 놀이가 됩니다.
저랑 되게 잘 맞게 결과가 나와서 되게 기분도 좋고 어, 학교에서 그냥 빡빡하게 공부하는 것보다 나와서 가끔 활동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로 개최된 경기도 창의인성 교육나눔 박람회. 올해는 오십 개사가 참여해 나눔과 소통, 창조라는 테마로 총 예순 개의 체험 부스를 운영했습니다. 지식의 습득보다는 보고 만지고 표현하는 체험을 통해 학습하는 프로그램들이 진행됐습니다.
여러분들의 꿈을, 여러분들의 길을 마음껏 펼치는 도우미로서 우리 교육이 발전해 나갈 수 있기를.
암기하는 교육에서 느끼고 표현하는 교육으로 바뀌고 있는 시대. 역사와 문화, 예술 등 많은 체험학습 자원을 보유한 경기도가 창의적 인재를 육성하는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경기이슈티비 최창순입니다.